같은 병, 같은 치료인데 누군가는 병원비 오천만 원, 누군가는 백만 원으로 끝난 이유, 뭐가 다를까요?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. 국가 의료비 제도를 챙겼느냐 아니냐입니다. 단 하나, 국가 의료비 제도를 했느냐 안 했느냐. 그 차이였습니다. 첫째, 본인 부담 상한제. 일 년 병원비가 기준을 넘으면 초과금은 국가가 다시 돌려줍니다. 둘째, 재난적 의료비 지원. 엠알아이 고가치료 같은 비급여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현금 지원됩니다. 셋째, 산정특례. 암중증 질환은 병원비를 오에서 십 퍼센트만 내도록 줄여줍니다. 이 제도들 신청 안 하면 단 한 푼도 못 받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기준 병원비를 막아주는 네 가지 방패, 본영상에서 전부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돈 되는 정보 놓치지 마세요.